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2018년도에 새내기 생활을 하고 현재 4학년으로 복학 예정인 18학번 정유라입니다.
작년에 새내기 생활을 하고 이번에 2학년이 된 21학번 노혜령입니다.
학과나 단대별로 다 달랐을 걸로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PLEX 영어 레벨 시험을 학교에서 다 같이 보고 나서 그 이후에 인문관 대강당에 모여서 단과대 OT를 먼저 진행하고 그 다음에 다른 과 학생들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고 저희 과는 그 공간 그대로 남아가지고 과 OT까지 진행을 했었습니다.
OT는 이제 집에서 줌으로 진행이 됐고요. <laughs> 줌을 이렇게 켜놓고 이제 조별 활동도 하고 이제 유튜브 스트리밍에서 이제 댓글을 통해서 이제 퀴즈를 맞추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됐어요. 퀴즈 중에 동대문구 세계대학 교류전에 대한 이름을 맞추는 게 있었는데 그때 제가 회기파전을 <laughs> 선택했던 기억이 납니다.
선배들이 아이스 브레이킹처럼 퀴즈 코너를 준비해왔었는데 노래를 3초 듣고 알아맞추기 이런 게임을 했었는데 나오는 모든 노래를 다 알고 있었지만 부끄러워서 한 번도 손을 들지 못하고 <laughs> 그렇게 다른 친구들이 문제를 맞추는 걸 지켜보고 있었던 기억이 좀 나네요. MT는 대성리로 갔었습니다.
MT요? <laughs> 저는 MT를 가본 적이 없어서.
저희 과가 한 학번에 한 60명, 70명 정도 되는 그렇게 작지는 않은 과거든요. 그래서 MT를 갈 때도 다 인원이 한 번에 움직여가지고 큰 숙소를 빌려서 레크레이션을 단체로 했던 그런 기억이 좀 가장 강렬하게 남는데 그중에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이제 주루마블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하도 인원이 많다 보니까 술을 뭐 한 번에 떠가지고 먹기가 힘들어가지고 술을 이렇게 대야에 음료수랑 같이 맛있게 섞어서 해당되는 사람 딱 몇 명 이렇게 지목하면 다 <laughs> 이렇게 직접 퍼가지고 막 이렇게 나눠주고 그렇게 고생고생을 해가면서 <laughs>
<laughs> 네, 여기까지.
시간표를 짜는 게 새내기분들한테는 좀 가장 큰 고민이 아닐까 싶은데 전공 필수 채우고 교양 필수 채우고 이러고 나면은 크게 선택지를 막 고민해가면서 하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한 가지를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
일주일 중에 하루는 풀로 공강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 일주일에 하루를 쭉 쉬면은 좋으니까요.
좀 각자 자기 상황에 맞춰가지고 좀 줏대 있게 시간표를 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1학년 때 통학을 계속 했었어가지고 무조건 통학을 할 때는 뭐 중간에 수요일날 공강을 만드는 게 좋다 이래가지고 공강을 만들기도 했었는데, 또 다른 친구들은 자기는 한 번에 여러 일정이 막 있는 것보다 그냥 자기 하루에 할당량이 조금씩 조금씩 일정하게 있는 게 좋다고 일부러 공강을 안 만드는 친구도 있었거든요. 요즘은 비대면이랑 대면이랑 뭐 왔다 갔다 하기도 하니까 각자 자기의 상황에 따라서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대학 생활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메리트 중에 하나가 교양 수업을 자기가 원하는 거를 들을 수 있는 그게 여러 가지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, 그래서 무조건 뭐 학점을 채우거나 이게 좀 꿀강이라더라, 이게 비대면이라서 그냥 이걸 골랐다, 뭐 이런 식으로 고르는 것보다 강의 계획서 같은 거 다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읽어보시고 좀 듣고 싶었던 주제? 내용적으로 본인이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 강의 하나는 좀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1학년 때 그 예술과 창의적 사고라는 교양 수업을 들었었는데 예술 쪽에 관심이 있는 새내기분들이 들으면 좋을 것 같은 게 엄청 철학적이고 막 무거운 주제를 다루는 것도 아니고 되게 가볍고 뭔가 우리 주변에서 잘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술을 많이 다루고 또 그 새논패라 학점 걱정을 안 해도 돼서 또 과제 위주로 돌아가가지고 좀 더 재미있게 들을 수 있는 교양이라고 생각합니다.